한번 장관님, 그 전에 김영재 팀장 지금 나와 계십니까?
네.
예, 누구십니까?
외교부 직원입니다.
예, 근데 본인은 경제관료이고 워싱턴에 계셨고 유네스코와 무슨 관계에서 갑자기 유네스코 TF 팀장이 되셨습니까? 장관님이 추천하셨습니까?
제가 발탁했습니다.
그럼 어떤 이유입니까? 이분이 우리가 납득할 만한 어떤 여기에 협상의 귀재라든지 지금 분야가 완전히 다르다.
협상을 잘하는 동료로 기억을 해서 제가 발탁을 했습니다.
김영재 팀장님, 사도광산에 한 번이라도 출장 가셨습니까?
저는 간 적이 없습니다.
왜 안 가셨습니까?
저는 3월에 맡은 이후로 계속 협상을 해왔고
협상을 하는데 현장을 모르고 협상합니까?
현장을 가본 직원들을 데리고 있기.
그럴까요? 볼까요? 현장이 어떤지? 장관님, 한자 테스트가 이거 뭡니까?
전시라고 있군요.
예, 일본말로 어떻게 읽죠?
저는 일본말을 잘 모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근데 외교부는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음 PPT. 자, 텐지 뮤지엄이라고 외교부가 계속 얘기합니다. 근데 실제 명은 사도금산 전시자료관입니다. 다음. 자, 외교부가 지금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 보십시오. 사도광산 텐지 뮤지엄. 텐지 뮤지엄이라는 곳이 있습니까? 장관님.
저도 그렇게 보고를 받아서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곳은 없습니다.
갱도 입구에 있다고 제가
김영재 팀장님, 있습니까?
저게 갱도 입구에 있는 전시관.
아닙니다. 박물관 아닙니다. 근데 우린 지금 계속 그것이 마치 박물관인 것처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넘어가십시오. 자, 외교부 표기를 한번 보십시오. 아까 논란이 되기도 했지만 모든 노동자를 한국인 노동자를 우리가 바꿔서 부릅니다. 뭐 그거는 맥락 속에서 아까 억울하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텐지 뮤지엄이 아닙니다. 그 사도금산 갱도 앞에 있는 전시자료관이지 뮤지엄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더 결정적입니다. 아이카와는 향토박물관인데 우리 외교부가 영어 쓴 거 보십시오. 역사박물관이래요. 이런 왜곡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그냥 향토박물관이에요. 더 결정적인. 자, 보십시오. 세 군데입니다. 저기 텐지 뮤지엄 없습니다. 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사도광산이 저게 갱도 앞에 전시자료관입니다. 아이카와는 향토박물관. 지금 우리 전시가 돼 있다고 강변하는 정부가 업적이라고 얘기하는. 그리고 키라리움이 밑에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아까 이재명 대표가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을 빠뜨리셨는데요. 지금 우리 전시가 되는 아이카와 향토박물관은 유네스코 등재 범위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기타자와 지구를 아까 제가 드러낸
아니요. 신청 범위에 저게 빠져 있습니다. 신청 범위는 저 두 가지만 들어간 갱도하고
신청범에 아닙니다. 신청범에 들어있는 기타자와 지구를 이코모스에서 에도 시대와 관계가 없으니 드러내라 해서 빠진 겁니다.
등재 시설에 저 두 가지만 나와 있고 아이카와는 들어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넘어가십시다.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등재 범위 바깥에 있는 데다 처박아 놓고 지금 이걸 업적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에 저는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